독서하고 메모하고 또 필기나 감상문 쓰기를 좋아합니다. 특히 도서관 방문을 즐겨하는 편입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고 또 가는 길 반납하거나 도서관에서 책 보는 것도 좋아합니다. 심지어 그냥 책 구경하려고 도서관이나 서점을 가기도 해요. 이번에는 국회도서관에 들러 장기열람증도 만들고 방문해서 책 구경도 해볼까 하여 국회도서관을 향해 출발합니다. 개인적으로 완전 길치라서 버스로 이동하면서 주변 지리와 가는 길을 좀 익히려고 했지만 갈아타는 게 너무 많고 번거로워 그냥 지하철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카카오맵에서는 6번 출구라고 나왔는데 지하철 이정표에는 1번 출구라서 1번 출구로 나왔더니 길을 건너야 했습니다. 따뜻한 봄 기운에 화창한 날이라서 가는 내내 상쾌한 봄내음을 느끼며 걸을 수 있어 좋았고요. 도를 따라 한참을 걸으니 드디어 국회도서관 정문이 나왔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점심시간이라서 정문이 개방되어 있는데 평소에는 닫아두고 있는 듯합니다. 입구로 들어가니 울창한 나무들 사이로 저 멀리 국회도서관 건물이 보입니다. 첫 기념사진 한 장 남겼습니다. 에 새겨진 현판을 지나 계단으로 올라가면 국회도서관 현관이 나옵니다. 국회도서관 현관 앞에 도착하였습니다. 현관을 지나 들어서면 왼쪽에 카페가 있고요. 오른쪽에 안내데스크가 있는데 이곳에서 장기열람증을 만들면 됩니다. 신분증과 사진이 필요하니 지참하세요. 그리고 가방은 이곳 보관함에 보관해야 합니다. 단, 비닐가방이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 필요 물품은 비닐가방에 넣어서 들어가면 됩니다. 날 출입증이자 열람증은 이곳에서 발급받아 들어가면 그 뒤쪽에 큰 홀이 보입니다. 대부분 서가는 2층에 있는 듯 보였습니다. 2층 서가로 가는 계단에 국회도서관 로고와 설명이 있었고요. 2층으로 올라서 1층의 홀과 내부 모습을 보았어요.
제가 보고 싶은 책이 있는 서가 입구입니다. 착하니 마침 점심시간이라서 간단히 필요한 책이 있는 걸 확인했고요. 부대출이 안 되기 때문인지 책 상태는 상당히 깨끗한 편이었습니다. 1층에 식당이 있어 입구에 있는 기기에서 식권을 결제하고 발급받아서 입구를 통해 식당으로 들어갔습니다. 왼쪽은 들어가는 문, 오른쪽은 나오는 문으로 여겨집니다. 제가 점심시간이 거의 끝나가는 시간에 들어가다 보니 손님이 거의 없는 상황이라서 편하게 들어가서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왼쪽에 식판 들고 국 받아서 뒤쪽에 밥과 반찬류를 떠서 식탁에 앉아 식사했습니다. 1,500원 식단으로는 훌륭하기에 깨끗하게 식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맛도 좋았고요. 식사 마치고 책 좀 보다가 밖으로 나오니 들어갈 때는 급해서 보지 못했던 주변 조경 꾸며진 곳을 보게 되었습니다. 관외로 빌려서 올 순 없지만 방문만으로도 즐거운 도서관 찾아가 보기였습니다.